저희 균주는 85도에서 살아남아야 됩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20도 냉동실에서 또 냉동을 시켰다가 다시 살렸을 때 살아남는 균주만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. 그렇게 강한 균주라야만이 우리나라 사계절에 적합하게 활동을 할 수도 있고 토양 속에서도 살고 식물에 붙어서도 살고, 우리 환경에서도 살고. 이 곰팡이균은 상당히 유해균들이 많아요. 빵 만드는 효모균 같은 경우에는 또 효모균 중에서도 좋은 것도 있지만은 나쁜 것도 있단 말입니다. 근데 나쁜 것들은 대부분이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고온에서 죽더라. 물론 또 저온에서 사는 균주도 있고 고온에서 사는 균주도 있지만은 대부분이 그래도 제가 개발한 강한 균주들이 유해균을 사멸시키는 그런 게 있다.
이렇게 종류가 많아서 좋은 점은 뭐가 있나요?
지금 농업기술센터라든가 이런 데는 뭐 기껏해야 4종, 뭐 5종, 예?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지금 이 식물 영양제라고 해서 판매되는 균주가 많아야 20종, 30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균주 가지고는 병충해를 잡지를 못하더라. 이 실험을 해보니까. 근데 저희 다양한 균주 속에서 저도 사실 아직까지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2차 대사 산물로 바이러스라든가 그런 걸 억제하고 이 확산되는 걸 또 방지하는 거를 지금 제 나름대로 이론으로 지금 보고 있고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